상견례 자리에서 사위 될 사람이 하는 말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. 딸아이 상견례 날이었습니다. 아내와 함께 1시간 일찍 식당에 도착했죠. 30년 넘게 공장 다니면서 딸 하나 키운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시집을 보내는구나 싶어 마음이 뭉클했습니다. 좋은 사람 만났으니 이제 행복하게 살겠지, 그렇게 생각했죠. 그런데 예비 사위가 들어서자마자 메뉴판을 펼치더군요.
여기 코스 좀 비싸네요. 단품으로 할까요?
제가 괜찮다고 하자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
아, 그럼 반반 계산하시죠. 요즘은 다 5대5 아닌가요?
순간 당황스러웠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이 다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. 옆에서 아내가 제 손을 살짝 잡더군요. 참으라는 신호였죠. 하지만 식사하는 내내 그 말이 계속됐습니다.
신혼집도 각자 준비하는 거고요. 예식비도 당연히 반반이죠. 요즘은 다 그래요. 장인어른도 아시잖아요.
말투는 정중한데 뭔가 우리 의견을 묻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진 걸 통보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5대5, 요즘은 당연히 그 말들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. 가슴 속에서 뭔가 뜨겁게 치밀어 올랐습니다. 그때 옆에 앉은 딸아이가 살짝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이는 게 보였어요. 우리 딸이 지금 불편해하고 있구나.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계산을 마치고 나오는데 그 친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
좀 불편하셨을 수도 있겠네요. 장인어른 세대는 좀 그러시니까.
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우리는 의논 상대가 아니라 그저 통보받는 사람이었구나. 그 생각이 드니 가슴이 답답했어요. 밖으로 나와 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. 딸아, 결혼은 천천히 다시 생각해보자. 결혼은 조건이 아니라 서로를 대하는 태도입니다. 어떻게 하셨을까요?